카푼사.
예, 하우머치?
아, 예, 예, 예. 프레임 백이십구만 원.
예.
크랭크 삼십구만 원.
예.
휠 백구십구만 원.
예.
타이어 앞에 오만, 오만 원? 아무튼 오만 원.
예.
뒤에 삼만 원.
예. 으. 예.
체인 사만 원.
예.
페달 모르겠고요. 울테예요, 울테.
예.
알아서 초록창에 찾아보시고요.
예.
그리고 또 안장 삼십 좀 넘, 넘는 에프엑스 아스피레.
예.
요 시포스트 제로 빡! 제로백
얼마요?
한 십, 십 아래 정도 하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또 뭐 핸들 삼만 원, 아 칠천오백 원, 스템 삼천오백 원, top cap 만 오천 원, 데칼, 데칼 모르겠고요.
오천 원. 예. 예. 타캡. 예.
데칼 한 이만 원, 삼만 원 될 것 같아요.
타캡 존나 비싸죠. 예.
끝.